할렐루야, 예수안성교회 이용진 목사입니다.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자비하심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이 여러분들의 삶에 늘 넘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말씀 야고보서 사 장 팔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케 하라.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렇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명령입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해도 되고 가까이 안 해도 되는데 가까이 하는 것이 좋다 하는 권면이 아니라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왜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과 친해야 됩니다. 하나님과 밀접한 관계를, 가까운 관계를 지니고 있어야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삶을 심판하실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그 죄를 심판하시고 여러분들의 모든 행실을 하나님께서 선악간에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가까이 하라고 성경이 우리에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가까이 하면 하나님께서 어떤 선물을 주실까요? 하나님께 가까이 하라. 하나님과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의 사업이 잘 될 것이다. 혹은 너의 자녀들이 좋은 대학에 들어갈 것이다. 혹은 너의 노후가 평안할 것이다. 혹은 많은 사람들이 너를 존경할 것이다. 너가 명예를 얻을 것이다. 너가 권세를 얻을 것이다. 여러분, 무엇을 원하십니까? 내가 하나님께 가까이 하면 어떤 상이 오기를 원하십니까? 어떤 상을 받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은 하나님께 가까이 하면, 하나님과 밀접한 관계를 가지면 하나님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그렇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들을 가까이 하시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왜 이런 복을 선포하시는 걸까요? 그것이 가장 중요하고 가장 귀한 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가까이 하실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 가운데 주님, 저를 가까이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저에게 다가오지 마시기 바랍니다. 저를 좀 멀리 멀리 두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과 가까이 하기에 너무 부담스럽습니다. 너무 어렵습니다. 하나님, 저를 멀리 두시고 제게 가까이 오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배를 드리고 예배당을 떠날 때 하나님 따라오지 마세요. 하나님 교회에 계세요. 저희 집안 일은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제가 주인 되니까, 제가 주인이니까 저희 집안 일은 제가 처리할게요. 하나님, 저희 회사에는 따라오지 마세요. 제가 사장이니까, 제가 전무니까 제가 처리할게요. 제가 더 잘 알지 않습니까? 하나님, 회사 일은 잘 모르지 않습니까? 가정 일은 잘 모르지 않습니까? 교회만 계세요. 그렇게 생각하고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다가올 때, 여러분들을 가까이 하시고자 하실 때 여러분 감사하고 기쁜 마음으로 그 하나님의 오심을 맞아 드리겠습니까? 하나님과 기꺼이 가까이 하시겠습니까? 아니면 하나님 부담스럽습니다. 하나님 좀 떨어지십시오. 제게 가까이 다가오지 마십시오. 제게 간섭하지 마세요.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마세요. 저는 제 일을 잘 판단하고 해결하니까 하나님 교회에 계시고 저와 좀 멀리 떨어져 주세요. 혹시 그런 마음 갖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제 인생은 제 것이니까 제가 마음대로 하게 해주세요. 주님 필요 없습니다. 제가 잘 알아서 이 문제 해결할 테니까 하나님 저를, 저를 가까이 하지 마시고 저를 좀 멀리 두시고 제게 간섭하지 마세요. 혹시 그런 마음으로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책망하실까봐, 하나님께서 바르게 하시고 교정하실까봐, 하나님께서 바른 길을 제시하실까봐 혹시 두려워하여서, 두려워하여서 하나님 제게, 제게서 멀리 떨어져 주십시오. 제게 오지 마시고 저를 가까이 하지 마시고 저를 내버려 두십시오. 그렇게 생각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가장 소중하고 가장 귀중하고 가장 복된 삶이 하나님이 가까이 하시는 삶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들어오셔서 여러분들이 마음문을 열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들어오셔서 여러분들의 주인 되는 것, 그래서 여러분들의 삶을 인도하고 여러분들의 삶을 바른 길로 인도하시고 여러분들을 참된 복락의 길로 인도하시며 그 좁은 길, 십자가의 그 좁은 길로 인도하셔서 영생으로 안내하는 그것이 바로 가장 복된 삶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하나님과 함께 하기를 원하고 하나님과 가까이 하기를 소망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와 가까이 해주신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약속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가장 큰 복이요, 가장 큰 선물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가까이 하다는 말은 성경에서 종말을 의미할 때 많이 사용되는 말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죠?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나님이 가까이 하신다, 하나님이 가까이 오신다 하는 말은 종말을 상징하고 의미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사람은 종말을 기대하며 종말을 사모하는 사람입니다. 천국을 사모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 좀 이따 오십시오. 하나님, 제가 엊그제 건물을 사서 이제 월세를 받으면서 세를 받으면서 편안히 살려고 하는데 이제 오시면 안 됩니다. 이제 오시면 어떡합니까? 하나님, 좀 이따 오십시오. 좀 계시다가 오십시오. 제가 좀 삶을 누리고 즐거움을 누리고 쾌락을 누린 후에 오십시오. 혹시 그런 마음 갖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이 가까이 오시는 것이 우리에게 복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천국이 임하는 것이 우리에게 복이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천국을 소망하고 천국을 사모하고 저 하늘나라의 삶을 사모하며 영생을 사모하는 것이 가장 귀하다는 사실을 우리가 인정하고 받아들여야 됩니다. 이 땅에 소망을 가지면 안 됩니다. 저 하늘나라의 소망을 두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사는 것이 가장 소중하고 주님께 칭찬받는 삶이라는 것을 우리가 늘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가까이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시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까이 하실 것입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바른 길로 안내하시고 또 영원한 천국을 소망으로 선물로 주실 것입니다. 이 땅에 썩어질 것에 창념하여서 집중하여서 많은 인생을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천국을 가까이 하고 천국을 환영하며 저 아름다운 나라에서 살 것을 기대하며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어야 될 것입니다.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모든 사랑하는 종들에게, 사랑하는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큰 은총을 베푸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샬롬!